비트코인 랠리, 투자 본능을 일깨우다. 지난해 암호화폐 시장이 침체되었을 때 시장을 떠났던 투자자들이 돌아오고 있다는 것. 암호화폐 시장 확대. 로빈후드와 같은 금융기관들이 암호화폐 시장으로의 진입을 확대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다. 로빈후드는 최근 암호화폐 거래소 비트스탬프를 인수하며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했다. 벤처 캐피탈 투자도 증가하고 있다. 많은 분석가들은 암호화폐 관련 기업의 상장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다. 암호화폐 시장 내부에서는 이전의 강세장을 상징하는 요소들이 다시 등장하고 있다. 유명 연예인 셀럽들이 암호화폐를 홍보하고 있으며 새로운 토큰이 매일 수천 개씩 생성되고 있다. 사월과 오월에만 이더리움 생태계에서 약 삼십삼만 개의 새로운 코인이 등장했다. 해시태그 선택적 기억상실 또는 단기 기억상실. 블룸버그는 코인 가격이 상승하면서 과거의 금융 참사를 잊게 만든다는 것을 보여준다. 암호화폐 거래소 에프티엑스와 대출업체 셀시어스의 파산 등과 같은 사건에도 불구하고 투자자들은 다시 시장에 뛰어들고 있다고 보도했다. 듀크 대학교의 금융학 교수 캠벨 하비는 투자자들은 종종 짧은 기억에 의존한다며 투자 심리가 고조될 때 좋은 소식에 더 큰 비중을 두고 과거의 나쁜 소식은 망각하는 경향이 있다고 말했다. 비트코인은 거래량 증가와 함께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다. 사상 최고가에서 불과 이 점 오 퍼센트 떨어져 있다. 대표적인 디지털 통화인 비트코인은 올해 들어 거의 칠십 퍼센트 상승했으며 이는 도그위프웹과 봉크와 같은 밈코인 수익률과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다. 에스이씨 상승세에 큰 기여? 올해의 상승장은 증권거래위원회가 비트코인에 직접 투자하는 이티에프를 승인하면서 시작됐다. 오월에는 비슷한 현물 이더리움 이티에프를 승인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으며 이는 암호화폐를 합법화하고 디지털 자산 회사들이 운영하기 쉽게 만드는 새로운 법을 만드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 미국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목요일까지 연속 십팔 일 동안 유입이 이어졌다. 블룸버그 데이터에 따르면 거의 열두 개 이티에프 제품의 순유입액은 백오십육억 달러, 총 자산은 육백이십삼억 달러에 이른다. 대형 금융회사들도 암호화폐 시장에 깊숙이 발을 들이고 있다. 마스터카드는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바이낸스 사용자가 네트워크에서 구매를 할 수 있도록 허용했다. 마스터카드 대변인은 지난 몇 달간 바이낸스가 도입한 강화된 통제 및 프로세스를 검토했다며 이러한 노력에 따라 바이낸스 관련 구매를 허용하기로 했다고 말했다. 암호화폐 시장의 인수합병도 활발하다. 비트코인 채굴업체 코어 사이언티픽은 인공지능 스타트업 코어위브의 십억 달러 인수 제안을 거절했다. 로빈후드는 비트스탬프를 이억 달러에 인수해 유럽에서의 암호화폐 사업을 확장할 계획이다. 암호화폐 펀드도 활기를 띠고 있으며 올해 일 분기에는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 이후 가장 많은 펀드가 출시됐다. 암호화폐 시장이 활기를 되찾으면서 투자자들 사이에서 다시 한번 높은 관심을 받고 있다. 특히 비트코인과 같은 주요 암호화폐의 급격한 상승세는 투자 심리를 자극하며 더 많은 사람들이 시장에 재진입하게 만들고 있다. 이러한 현상은 로빈후드와 같은 금융기관의 적극적인 시장 참여와 함께 대형 금융회사들의 암호화폐 결제 도입 등으로 더욱 가속화되고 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벤처 캐피탈 투자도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새로운 토큰의 생성 속도 또한 놀라울 정도로 빠르다.
이러한 요소들이 암호화폐 시장의 강세를 이끄는 주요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다. 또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암호화폐 관련 이티에프 승인 등 규제 환경의 변화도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전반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은 과거의 실패를 딛고 더욱 성숙한 형태로 발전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투자자들의 관심과 참여가 지속된다면 암호화폐 시장은 앞으로도 꾸준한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된다.